가진아, 미안해. 야, 조심해. 손 잘려.
따다다다다.
야, 이거 여기다 흘려보내줘.
언니가 만들었잖아. 언니가 했잖아.
어떻게 나왔을까? 너무 궁금해. 음. 음. 어, 방울토마토도 조금씩 잘라. 반절씩 여기 넣게. 같이 볶게.
아, 안 잘려. 토마토 씨.
양파 날르세요.
토마토 튀어.
어, 그냥 거기까지만 해. 양파 날러. 다빈이 시계 훔쳤어, 안 훔쳤어?
시계가 왜 나와? 아! 안 놀아.
미안해, 미안해. 빨리 와.
나?
어. 어, 이제 강불에서 약불로. 나와, 나와! 너는 수셰프니까 셰프인 날 도와야지.
넌놀이.
이 면 잘 지켜봐. 아, 마늘이 없어서 아쉽다. 마늘 대신 다진 마늘을. 너무 많나?
뭐야, 마늘 왜 이렇게 많이 넣었어?
원래라도 많이 넣잖아. 마늘 있다 생각하면. 다빈아, 그거 가져와. 토마토 가져와.
아, 토마토 두 개밖에 안 잘랐어.
괜찮아.
너?
응. 그냥 면 여기다 옮길 거야.
소스 가져올래, 아가?
소스랑 그 플라스틱 수저. 플라스틱 수저 가져오라고?
아, 언니 그거 있잖아.
언니 여기 사라져 있잖아. 뭔 소리야. 이거 가져오라고. 나오.
안 따져.
아이씨.
든든든든든. 떨어져.
그니까.
어. 치즈, 치즈.
겁이 났어 시작조차 안 해봤다면 그댄 투덜대지 마.
여기서 먹자. 말했죠.
지지. 우리가 좋아하는 부분. 지지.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잖아. 뭔가 지지 이런 거. 주저하면 기회는 모두 너를 비켜가. 가슴 펴고 나와봐라 좀 G R X
Bring the boys out.
M. Come on. I bring the boys out.
잘 나와?
아니, 구려. 이거 찍어, 이거 찍어.
아니, 진짜!
알았어, 알았어. 무서워.
아, 진짜.
좀.
아, 너도 나오면 좋은데.
아, 싫어. 언니 아까 짜증나게 해가지고.
왜?
응, 영상 봐봐.
아니라 요리를 하는데 네가 자꾸 느리니까 그러지.
아, 왜 느려? 세번 느려는 시간에도 계속 뭐 사러 가고 하고.
알았어, 미안해. 화해, 아이, 사과할게 이건 진짜. 알았지?
음.
But you're my best friend, right? You're my best friend. Oh, you make me live.
뭐야?
Basil. Even you angry?
음.
아니, even though you're angry, there's something never changed. Yes, you're my best friend.
오케이.
아, 나 진짜, 나 너무 망나니 같은 삶이야.
왜?
맨날 새벽 네 시에 자서.
그러니까 일찍 자.
그래서 생각한 방법이 있어.
뭔데?
너랑 엄마랑 같이 자는 거야.
아, 좁아.
아니, 옆에 이불 피고.
아, 그래?
<laughs> 좁아 할 때 때릴 뻔했어. <laughs>
양밥이. 언니 오늘 감았어, 머리?
응.
아, 아까 씻었어?
뭔가 청초한.
에휴.
뭐였지? 내 친구랑 만든 거 있었는데? 다정아, 보고 싶다. 또 파스타 먹으면 이런 것도 해줬어야 되는데. 라.
왜? 배가 부른데 배가 안 부른데?
응. 배 부른데 배가 안 부르고.
뭔가 이상한 쪽에 배가 <laughs> 찬 느낌이야.
어? 어, 나도인데? 아, 약간 아래가 찬 느낌이야.
맞아. 근데 배부르고, 근데 뭔가 얘는 더 이상 안 먹고 싶어.
근데 뭔가 들어갈 순 있어. 그게 바, 바로 느끼하다의 감정인가 봐.
으, 그런가 봐.
그치?
느끼해요. 느끼해요.
아래. 다빈이는 설거지 왜 집안일을 안 해요?
<laughs> 아!
인정.
설거지 힘들어.
아니 근데 맨날 뭐 할 때마다 약간 리오 생각난다.
<laughs> 맞아.
리오. Hey hey hey. 라라라라라라라야.
맞아. 마지막.
야야 좋대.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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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어.
어
와우.
왜?
아몬드 asmr이야.
아무. 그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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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asmr. 아, 그게 적당히 나야지 소리가 이렇게.
이양 이양.
으, 더러워 진짜요. I've got gadgets and gizmos I planned. Wanna think about? I got twenty. 아, 이거 진짜 밥맛이다. But who cares? No big deal. I want more. 힘내. 아유, 진짜. 안녕. 지금은 학교 근처 카페에 있습니다. 면접을, 중요한 면접을 준비 중입니다. 좋은 결과가 있으면은 그게 뭐였는지 공개할게요. 음료도 거의 다 먹어가고 있어요. 얼마 안 남았어요.
어, 깜짝이야.
기다려, 우리 지금
그러니까
너 옷 갈아입었어?
스승의 날 카톡 중이야. 옷 갈아입고 와, 빨리.
아니 이거야.
그냥 입어, 입어.
아니 그냥 갈래.
그래, 이 자식아 퍽. 야, 근데 뭐가 불편한
아,
야, 너 옷 있어.
거야, 도대체.
마음이.
아, 웃기지 마. 웃으면 화장 다 벗겨진다고.
아, 아.
어, 이거 카메라 나오는 건가요?
너 오늘도 찍었어? 브이로그?
어, 아니. 어, 이거 그냥이야.
가자.
와, 맛있겠다. 한 입 먹었지만 안 먹었어요.
이거 에이드입니다.
근데 진짜 화내게 하게 이거 이거 바로 먹어버려.
음, 음.
근데 근데 음식 안 나오는 게 뭐야?
아,
많이 먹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맨날 다 같이고요. 나는 항상 나는 그래서 항상 그걸 생각해. 다른 사람들은 생각보다 나한테 관심이 없다.
나는 그걸 잊어.
근데 뭔가 그렇게 생각해도 약간 정말로 나에게 관심 없다고 생각하면 좀 슬프잖아.
응.
슬픈데 그게 현실이야.
이게 현실이야?
뚜껑 달아야겠네.
아, 저 왜 저래 정말. 저 저질이야. 아, 저질이야 진짜.
개그는 성공했어. 개그는 고질이야. 그래, 넌 고질라야. 아, 또 안 하네. 왜 안 하네? 제발 화내줘. 화내줘.
나 이제 화가 없어졌어.
아, 왜 저러냐. 오늘 면접을 잘 못 봐서 나중에 좋은 결, 좋은 결과가 있으면 무슨 면접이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무슨 면접이었죠?
아니요.
여러분 저 기억하시나요?
바로 이 화에 출연한 카공 친구 토끼지킴이. <laughs> 닉네임 다 들통나.
아, 왜 말하는 이름 바꿀 거야.
왜? 토끼지킴이 제일, 제일 귀여운데.
제가 왜 토끼지킴인지 아시나요? 비밀이에요.
카페에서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난 머리 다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개웃겼어. 이렇게 이렇게 이 상태로.
Forever young.
뭐해?
아, 하지 말라고. 아, 그만!
아, 이거 보여?
안녕하세요.
만약에 뭐 일, 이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사실 많이 오진 않고
일 구에서 이 구역까지 다니는 버스.
가랑비에 옷 젖는다에 가랑비처럼 와요.
그 보면은 만약에 뭐 칠, 이 이렇게 생각하면 일 번부터 이 번 구역까지 다니는
이제 어, 수연이 집에서 오늘 신세를 하루 지기로 해서 수연이 집으로 가는 중입니다.
일 번 구역을 타면 이 번 구역까지 가는구나 이렇게. 아, 힘들어.
저희, 저희는 촌놈이라 지도를 보고 서울을 이동해야 해요.
야, 서울 사람들도 지도 보고 다니지 않나?
그래?
아닌가?
서울 여러분들은 지도 보고 다니시나요? 아니면 그냥 막 다니시나요?
그리고 저 궁금한 거 있어.
뭔데?
그 뭐지? 아, 너무 너무 찰방거리세요. 너무 너무 찰방거리.
아, 진짜. 너무 무서워요. 아, 무서워! 와, 개웃겨, 머리. 야, 머리 짱 웃겨.
그 궁금한 거. 그 서울 사람들은 나 꽁조 이렇게 말 안 한대.
어?
그냥 막 축구 같은 거 할 때 야 나 꽁 꽁 이렇게 말 안 한대.
그럼.
공이라고 말한대.
공, 이렇게?
어, 나 공조 이렇게.
우리는 꽁, 꽁, 꽁!
충격이야. 그리고 몇 요일도 안 쓰잖아.
정말인가요?
몇 요일. 오늘 몇 요일이야?
그러면?
이거 아니고 무슨 요일이야?
그러면?
이렇게 말해.
우와.
아니 그 서울 사람들 몇 요일 안 쓴대.
아, 진짜? 야, 조심해. 여기 미끄럽겠다. 구독과 좋아요 하지 마세요. <laughs>